미리 가서 뭔가 waypoint 찍을 수 있나? 잠깐 한번 가볼까요? 뭐냐 여기? 포르디스 유적. 감시하는 대마사가 있어. 그래서 이쪽에는 볼 일이 없어. 들키면 귀찮은 일이 일어날 거야. 하. 벌레 같은 거 있다.
手間をかけさせないで。
되게 빠르네.
片付いたみたいね。行くわよ。
녹여버리는구만. 하이퍼제머라는 칭호를 얻었네요. 예, stun 중에 데미지 경감 플러스 25%, 적의 stun 시간 1.1배, 기타 등등. Stun 50번 걸어서 그런 거야? 저는 좀 해봐야 재밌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재밌다고 말하셔도. 우리는 통행증이 없으니까 일로는 못 가. 그럼 또 일로 가야 돼? 자, 일단 꼬리를 보여주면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꼬리 꼬리 꼬리. 아, 그리고 눈싸움 하는 애들 뭔가 좀 또 대화가 생겼나 본데 이거? 아닌가? 아니구나. 얘는 뭐야?
ここ何年かは白い雪が降っ て助かるわ。
최근 몇 년간은 하얀 눈이 내려서 다행이야.
雪が白い のは当然 でしょ。ブー。
그러니까 눈이 하얀 건 당연한 거 아니야?
ヘラビー サ じゃ当たり前じゃないの。
그러니까 헤라비사에선 당연한 게 아니야.
風向きと火 山の調子によっては火山灰が混ざった 灰色の雪が降ることがあるのよ。
바람불기나 화산의 상태에 따라서는 화산재가 섞인 회색 눈이
近くに火山なんてあったか？
あるのは もっと北の方なんだけど、ミッドランド王国内で一番大きな火山だから。
내릴 때가 있어. 그러니까 좀 더 북쪽에 가장 큰 화산이 있어.
縁石もそのキララウス火山で取れるのよ。 っていうか、そこでしか取れないんだって。
염석도 그 키라라우스 화산에서 캘 수 있는 거야.
キララウス火 山。
なかなかすごそうだな。 ベルベットは火山を見たこと あるか？
대단해 보이는걸? 벨벳은 화산 본 적 있어?
ないわ。
없어.
見た経験も興味もね。
본 경험도 흔적도, 아, 흥미도 말이야. 흥미도 없어. 자, 꼬리 잘라왔어.
これはダイルの尻尾。
이건 다일의 꼬리?
あんた、あいつをやったのか？
너 그 녀석을 죽인 거야?
タールの沼にはまって死んでるのを見つけたの。これしか持ち帰れなかったわ。
타루의 늪에 빠져가지고 죽어있는 걸 발견했어.
本当か？
疑う のは自由だけど、嘘でもゴーマの体を持ってこれるやつがいる？
가져올 수 있는 건 이것뿐이었어. 아, 진짜야? 의심하는 건 자유지만
確かに。
じゃあ、船の修理をお願い。
거짓말로라도 이렇게 가져온 녀석 있어?
そうはいか ん。
그러니까 그럼 수리를 부탁해.
テレサ様から 正式 な許可が下りないと。
그러니까 그렇게는 안 돼.
急 いでって 言ってるの。
테레사님으로서 정식 허가가 나오지 않으면.
密輸の真犯人がバレ たら営業停止じゃ済まないでしょ。
서둘러라고 말하고 있어.
お前。
밀반입 진범이 들키면은 영업정지로 안 넘어갈걸?
取引。浜辺の船を直してくれれば黙って出ていく。
거래하자고.
わかった。
배를 고쳐준다면은 얌전히 갈게.
船大工は手配 する。浜場でお茶を。
그래서 알았다.
おい、ベルベット。
어이 벨벳, 좋은 기회니까
いい機会だから武具屋で装備を強化していこうぜ。
무구점에서 장비를 강화하고 가자고.
装備を強化。
장비를 강화?
知らないのか？
모르는 거야?
ええ。
응.
故郷ではやってなかったか。
고향에서는 안 해봤으니까.
ならなおさらちょうどいい。
그럼 더더욱 좋네.
やってこうぜ。
하고 가자.
あんたって結構強引よね。
너 꽤나 억지스러운걸?
おう、押しの弱い男はモテないからな。
미는 게 약한 남자는 인기 없으니까. 자, 재련 견습사의 마결정을 얻음으로써 상점에서 장비품을 강화 분해하는 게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마동정? 뭐 여튼간에. 마동, 에? 장비품을 강화하는 걸로 파라미터가 상승하고 확률로 장비품의 강화 보너스가 발동합니다. 강화에 필요한 소재는 장비품을 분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장비품을 강화해 봅시다. 강화. 왼쪽에 강화 가능한 장비품의 일람이 표시됩니다. 블러드 블레이드가 있어요. 왼쪽 아래에 강화에 필요한 소재가 표시됩니다. 소지하고 있는 강화 소재의 숫자가 필요수보다 많을 경우 강화가 가능합니다. 강화에는 소재만이 아니라 갈드도 필요합니다. 필요한 갈드도 오른쪽 아래에 표시됩니다. 강화 소재와 동일하게 강화에 걸리는 비용 분량의 갈드를 소지하고 있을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이번엔 처음으로 하는 거니까 블러드 블레이드를 무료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선택해서 강화해 봅시다.
강화 보너스 발동. 스턴 중인 적에게 데미지 플러스 10%. 아, 밑에 게 강화 보너스구나. 강화를 행함으로써 블러드 블레이드의 파라미터가 상승하고 강화 보너스로서 새로운 스킬이 부착되었습니다. 또한 강화를 행함으로써 강화 횟수가 장비품의 명칭의 뒤쪽에 플러스 1처럼 표시됩니다. 강화 횟수의 상한은 결정의 효과로 늘어갑니다. 지금 견습사의 결정으로는 3번까지 강화가 가능합니다. 다른 결정을 입수하면 최대 10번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최대까지 강화를 하면은 장비품의 명칭이 변화하면서 황색으로 표시되게 됩니다. 강화 횟수나 장비품의 레어도가 올라가면은 소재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만이 아니라 더 상위의 강화 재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상위 강화 재료는 강화한 장비품을 분해함으로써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화와 분해를 반복하는 것으로 장비품이 강해집니다. 분해로 설명하겠습니다. 라고. 그래서 왼쪽에 있어서 얘를 분해를 할 수 있다. 라고. 분해 가능한 장비품을 선택하면 왼쪽 아래에 분해 후에 입수할 수 있는 강화 소재가 표시됩니다. 분해함으로써 이런저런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분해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강화 소재는 장비품의 강화 횟수나 부착된 스킬에 따라서 변화합니다.
これが装備の強化だ。
그렇다는군요.
わかったか？
알았냐?
一応。
일단은.
けど、なんか面倒ね。
하지만 이제 귀찮네.
一見な。だが 何回かやってコツを覚えるとハ マるぞ。
겉보기엔 말이야. 하지만 몇 번이고 해서
強化と分解を工夫すれば独自の強力な装備を育てることができるんだ。
요령이 생기면은 빠질걸? 하는데.
強力な装備を育てる。
강력한 장비를 키울 수 있어.
そうだ。この先も戦うつもりなら武具屋で の強化は必須だぞ。
앞으로도 싸울 생각이라면
腰の弱い男がモテないように戦いの準備を怠るやつに勝利はないからな。
무구점에서 강화하는 건 필수야. 라고.
もっともね。これで強くなれるなら使いこなしてみせる。あいつにたどり着くために。
이걸로 강해진다면 사용해 보이겠어. 그 녀석한테 도착하기 위해서 이러는데. 강화할 게 뭐가 있을까? 강화 보너스 같은 걸 봐서 공격력 뭐 1.07배 이런 것들은 괜찮아 보이니까 해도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강화가 이것저것 되지? 고유장비 강화. 브레이크 소울 위력 10% 이거 괜찮아 보인다. 어지간하면 나오는 거구나. 오, 한 번에 두 개 다 붙었네?
나머지도 다 저게 필요하니까 하나 하니까 끝났네요. 저 호박이 어쩌고가 되게 필요한가 보다. 뭐야? 자, 배 타러 가봅시다. 우린 여전히 뒷길로 가야 되나? 우리 배가 여기 있을 리도 없고.
船の修理はなんとかなりそうね。
배 수리는 어떻게 될 것 같네.
それで問題が解決するわけじゃな い。
그걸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야.
船をまともに操れな きゃま た難破するだけだぞ。
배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또 난파하는 것 뿐이라고.
航海士なんて探してる暇はないし、かといって 定期船は許可なしじゃ乗 れないわ。
항해사 따위 찾을 틈도 없고. 그렇게 말해도 정기선은 그 외에는 정기선은 허가 없으면 무리고.
俺たちだけで何とかするしかない ってこと か。だが俺の操船の腕は前の通りだぞ。
근데 우리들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밖에 없구만.
無理 強 いはし ないわ。一人だってやるだけよ。
하지만 내 실력은 이전에 봤잖아.
どっかにフリーの航海士はいないも んかな。
어딘가에 프리 항해사 없을까? 가면 왠지 생길 것 같은데. 가봅시다. 여기 맞죠? 뭐 맞겠지? <laughs> 15갈드 씨. 야, 15갈드 지금 먹으려고.
은근히 머네 여기. 이러면 도착인가?
なあベルベット、 お前が殺すとゴーマは人間に戻るのか？
저기 벨벳, 네가 죽이면은 엄마는 인간으로 돌아오는 거야?
あ？どういうこと？
어? 뭔 소리야?
海岸で襲ってきたゴーマのことだよ。
해안에서 덮쳐왔던 엄마 말하는 거야.
死んだら人間に戻っただろう。 今まで俺が切ったゴーマは死ん でもゴーマの ままだったから、 ちょっと気になってな。
죽었더니 인간으로 돌아왔잖아. 지금까지 내가 배웠던 엄마는 죽어도 엄마 그대로였으니까 그게 약간 신경 쓰여서 말이야.
ゴーマ は死んでもゴーマのまま。
엄마는 죽어도 엄마인 그 채로야?
けど、私が殺した ニコや村の人たちは。
하지만 내가 죽였던 니코나 마을 사람들은
ゴーマの方に当たり外れがあるのかな。
엄마 쪽에서도 뭔가 꽝이고 아니고가 있나?
くだ らない。死体がどうなろうが意味なんてないでしょう。
だな。
시체가 어찌됐든 의미 없지 않아?
死 んだ後に当たりが出ても仕方ない。
そう。
그렇지. 죽은 다음에 당첨되더라도 좋은 게 없어.
重要なのは、食らったゴーマが私の力になること。
그래, 중요한 건 먹은 엄마가 내 힘이 된다는 것, 그것뿐이야.
それだけ。
먹어서 강해지네요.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한번 하자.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사람들이 와있네. <clears throat>
ダメだな、この船は。
아, 못 써먹겠어 이 배는.
竜骨がいっ ちま ってる。新 しい船を作った方が早いぜ。
용골이 맛이 갔어. 새로운 배를 만드는 게
竜骨？
人で言えば背骨が折れた状態ってことだな。
빠를걸? 용골?
だいたいなんでこんなところで座礁した。
사람으로 치자면은 등뼈가 부러진 정도야.
普通はありえないぜ。
直せないことは分かった。戻っていいわ。
못 고친다는 거 알았으니까 돌아가.
どうす る？町で新しく船を手配させるか。
어쩔래?
それしか ない。
마을에서 새롭게 배를 찾을래?
その時間があればいいけど。
그렇게밖에 할 수 없나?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벨벳이.
偉大なる聖主、 カノヌシに願い立てまつる。
뭐야? 위대한 성주.
かの者に幸運と栄光を。
카노누시한테 부탁드립니다.
我が身はそのための煮えなり礎なり。
사람들에게 행운과 영광을.
姉上。
まあ、オスカー、突然どうしたので す？
누님 하네요. 어머, 오스카, 무슨 일이에요?
その傷は何があったのです？
그 상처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ゴーマに不覚を取りました。
엄마한테 당했습니다.
その件で本部に召喚される途中に寄ったのです。
그 건으로 본부에 소환되던 도중에 들렸어요.
はあ、こんな、
아, 이런.
かわいそうに。
불쌍하게도. 와, 안 좋은데 이거.
痛みますが、まだ 戦います。
<laughs> 아프지만 아직 싸울 수 있어요.
この傷は我が未熟さの戒めとしましょう。
이 상처는 제 미숙함의 증표로 삼죠.
さぞ卑劣な相手だったのでしょう。
꽤나 비열한 상대였죠?
いえ、左手でこちらの力を食らい、打ち 返す力を持 ったゴーマです。
아니요. 왼쪽으로 이쪽에 힘을 먹고 다시 반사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見た目 は燃えるような瞳をした黒髪の女性なのですが、油断すれば一頭で も危うい相手です。
겉모습은 불타는 듯한 눈동자를 한 검은 머리의 여성이었는데요.
どうかお気をつけください。
조심해주세요. 만났었죠.
あいつか。
그 녀석이!
姉上。
누님?
わかりました。
알았어요.
큰일 났네.
大丈夫。この程度の失策、何ほどのこともありませんよ。
괜찮아요. 이 정도의 실수. 큰일 아니에요.
実は姉上にそう励ましてもらいたくて寄ったのです。
실은 누님한테 그렇게 응원받고 싶었어요.
つけてくれているので すね、その耳飾り。
그래서 들렸어요 라고. 그리고 그 귀걸이 끼고 계시군요.
も ちろんです。あなたがくれたものですから。
물론이죠. 당신이 줬던 거니까요.
思った通りだ。姉上によく似合う。
역시 생각했던 대로야. 누님한테 잘 어울려요.
ではこれでおいとまします。
그럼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テレサ様、密航者を捕らえました。
브라콘이었어. 테레사님, 밀항자를 잡아왔습니다.
濡れ衣じゃよ。許可を取らずに乗っただけじゃのに。
누명이야. 허가 안 받고 탄 것뿐인데 찰싹.
女ゴーマの仲間ですね。
여자 엄마의 동료군요.
あの者はどこです？
그 녀석은 어디 갔나요?
このマギルー様に拷問は無意味じゃ。
이 마기르님한테 고문은 무의미하다고.
何でもペロリと喋るからな。
뭐든지 말해버릴 테니까 말이야. <laughs> 고문할 필요가 없다는 거네. 다 말하니까. 도움 안 되는 여자네 저거. 하여튼 마을에 다시 가면은 뭔가 안 좋은 게 기다리고 있다는 건 확실하군요. 이걸로.
片付いたみたいね。行くわよ。
마스터했는데 뭐 다른 대체할 게 없네.
뭐야? 뭐야 이 사람들.
聖寮から告知があった。 ドーマを町に呼び込もうとした魔女の公開処刑を行うそうだ。
성류로부터 보고가 있었어. 엄마를 마을에 불러들여 했다는 마녀의 공개 처형을 한다고 해.
へ え、そ んな悪 い奴がいるのね。
町には 近づかない方 がいい。
그런 나쁜 녀석이 있나 보네.
テレーサ様がよく使われる手だ。
마을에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아.
悪 党の仲間をおびき出すためにな。
테레사님이 자주 쓰는 방식이야.
悪党はお互い様でしょ。
だから忠告 した。
악당의 동료를 부르기 위한 거야.
テ レーサ様は一等大魔師のトップクラスだ。悪いことは言わん。今のうちに逃げろ。
나쁜 말 안 하겠어.
魔女ってマギルーだよな。
지금 바로 도망쳐라고.
聖寮に気 づかれたわね。
마귀로 말하는 거지?
抜け道も見つかっ たと思った方がいい。
성류한테 들켰나 보네.
船の手配ももう無理だな。
이걸로 배 준비도 무리구만.
手配できないなら奪えばいい。
준비를 못한다면 뺐으면 돼.
奪う。ヘラビーサの船をか。 こっちは二人だぞ。
헤라비사의 배를 말이야? 이쪽은 두 명뿐이라고.
まだ協力できるやつがいる。
ダイル か。
아직 협력할 수 있는 녀석이 있어.
あいつは航海士だって言ってた。
다행이야.
仲間にできれ ば一石二鳥よ。
녀석은 항해사라고 했었어. 동료를 삼을 수 있다면 일석이조야.
そうかもしれんが、マギルーはどうする。
それ は聖 寮次第ね。
그건 그렇지만 마귀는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그건 성류하기 나름이지.
ダイルの洞窟に行くわよ。
すまん、マ ギルー。
다일의 동굴에 가자라고.
成仏しろよ。
아, 거기 또 가야 돼? 뭐 뚫어놨으니까 바로 갈 수 있긴 한데. 야, 언젠가 지가 자동으로 튀어나오지 않을까? 응.
お前って徹底してるよな。
대화. 너 철저하구나 라고.
何 を？
뭐가?
行動がだよ。
행동이 말이야.
ダイルを利用し、商船組合を脅し、マギルーを見捨てる。
다이를 이용해서 상선 협회를 협박하고 마기류를 버리는 거.
自 覚してるだろ。
別に見捨てて ない。
자각하고 있지 않아?
気にしてないだけよ。
그러니까 그다지 버리지 않았어.
やっぱり 徹底してるな。
그냥 신경을 안 쓰는 것뿐이야.
よくわからないやつだけど、マギルーはそう簡単には殺せないわよ。
역시 철저하구나. 잘 모르는 녀석이지만 마귀는 그렇게 쉽게 죽일 수 없을 거야.
第一、あ いつはこっ ちの 手の内 を全部聖寮にばらしてるはず。
それはそうかもな。
だからあいつも知らない手札が必 要なの よ。
애당초 그 녀석은 우리 하려는 걸 전부 성녀에 뿌리고 있을 거야.
例えば、死んだはずのゴーマとかね。
그러니까 녀석이 모르는 그런 카드가 필요해. 예를 들자면 죽었을 터인 엄마라던가.
얘죠.
なんで戻って きやがった。
왜 돌아온 거야 너?
事情が変わった。
상황이 변했어.
あんたの襲撃に手を貸すわ。
너의 습격을 도와줄게.
ずいぶん勝手言うじゃねえ か。
꽤나 멋대로 말하는걸?
仕方ないでしょ。ゴーマなんだから。
어쩔 수 없잖아. 나는 엄마니까.
<laughs> ちげえねえ。ゴーマになって初めて笑ったぜ。だが、いいのか？自殺行為だ ぞ。
내 괜찮아?
そうならない作戦がある。
자살행위라고.
今、大魔 師たちは人質を取って、私を町に誘い 込もうとしている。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한 작전이 있어. 지금 대마사들은 인질을 잡고 나를 마을로 끌어들이려 하고 있어.
なら 倉庫に通じる抜け道から攻め込めば。
그럼 비밀 통로로 가면 어때?
ダメよ。多分 敵はそこで待ち伏せている。
그니까 안 돼. 아마 적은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だか ら逆をついて正面から切り込む。
그러니까 반대로 정면에서 뛰어들어갈 거야.
そんなのが策か？
正面はおとりよ。
그게 방식이야?
敵を正面に集めたところで、別動隊が抜け道から港を襲い、船を確保。
아, 작전이야? 그러니까 정면은 함정이야 라고.
正面から切り抜けた隊と合 流して船で脱出する。あんたには操船を頼みたい。
一つ聞かせろ。誰が正面から攻める？
정면에서 날뛸 때 뒤로 돌아가서
もちろん私が。
いいだろう。決行は
배를 뺏어와라고.
明日。それまで一休みさせてもらえる？
お好きなように。タールのベッドの寝心地は最高だぜ。
그래서 내일 하자라고. 정면은 벨벳이 가서 날뛸 거라네요.
お 姉ちゃん。お姉ちゃん。
오네짱 오네짱.
ラフィ。
라피?
うなされてたよ。怖 い夢でも見た？
가위 눌려 있었어. 무서운 꿈이라도 꾼 거야? 어머나, 이게 꿈이야 생시야.
すごく怖い 夢だった。
응, 엄청 무서운 꿈이었어.
ねえ、話してよ。
저 이제 그만 놔줘.
僕、行かなきゃいけないん だ。
나 가지 않으면 안 돼.
行くって？
가다니?
沈めの祠。
응,
アーサー兄さんが来いって。
정화의 제단 말이야. 정화 맞나요? 전 아서 형이 오래. 가면 안 돼. 그 녀석은 아르트리우스는 너를.
大丈夫か？ひどくうなされてたぞ。
괜찮아? 엄청 가위 짓눌려 있었어.
平気。
괜찮아.
何でもないわ。
아무것도 아니야.
付き合わなくても恨まないわよ。別に。
そうはいかん。お前が死んだら恩が返せない。
같이 가지 않더라도 별로
変わ ってるわよ。
そ うか な。
원망하지 않을 거야. 하니까 그렇게는 안 되지.
だ が俺はこうなんだ。
네가 죽으면 난 은혜를 어디다 갚으란 말이냐.
ベルベット、アルトリウスって誰だ？
그나저나 벨베트, 알트리우스라는 게 누구야?
敵よ。
원수야.
弟。
내 남동생이.
準備は済んだ。ダイルは 出口で待ってるはずだ。
준비가 됐어. 다일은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出発しましょう。
출발하자. 더 이상 안 물어보네요. 이게 꿈이야 생시야? 하니까 꿈이야. <laughs> 응, 꿈이야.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よく休めたか？
잘 쉬었어?
おかげでね。
응, 네 덕분에.
あれの準備は？
バッチリだ。
그거 준비는?
名前まだ聞いてなかった な。
확실해. 이름 아직 안 물어봤었지?
ベルベットよ。
生き延びたら一緒に出航しようぜ、 ベルベット。
벨벳이야. 살아남으면 같이 출항하자고, 벨벳.
死んだら墓に名を刻んでやる。
죽으면 묘에 이름 새겨줄게.
血の悪いやつ。
이 버릇 나쁜 녀석이네.
<laughs> そりゃ元からだ。
じゃあ行くか。ヘラビーサを襲撃に。
가자꾸나. 뭐야? 어디야 여기? 아, 여기서 저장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제스티기아는 중후반에 너무 이렇게 자유방임하게 해가지고 그런 느낌이 있긴 하죠. 그 봉인 푸는 게 너무 자유방임적이었어.
お前たちは。
そっちの目論見通り来てやったわよ。
얘도 그럴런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여튼 너희도 원하는 대로 내가 왔다고! 그래서 싸웁니다. 아, 뭐야, 이렇게 쉽게 죽어.
大したことなかったわね。
브레이크소울 쓰기도 전에. 연계 보정 보너스 1남. 특기는 SG 경감, 5위는 확률 효과의 확률 상승, 그리고 그 뒤에는 뭐 여러가지. 브레이크 소울은 데미지업. 브레이크 소울에 의한 효과는 특히 높아서 복수의 브레이크 소울로부터 BOE로 잇게 되면은 최대 데미지를 때려박을 수 있습니다. 라고.
一気に片付ける。呪い。邪魔よ。邪魔するな ら始末する。
뭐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소울을 계속 섞어가면서 하면은 데미지가 확 올라간다 라고 말은 하고 있어요.